제가 그 사이에 조국이라는 그, 어, 사람을 얼마나 경멸하는 이야기를 해왔습니까? 음? 그런데 제가 조국을 수호한다? 그건 말이 안 되죠. 제대로 수사하려고 하면 조국이를 잡아였어야죠. 부인 잡고 뭐 동생 잡고 사촌 동생 잡고 이래 하지 말고 조국이를 잡아였으면 바로 처음에 끝나버렸죠. 근데 조국이는 잡지도 못하고 자꾸 가족들만 그래 하니까 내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거 아니에요. 원래 제일 타겟트가 됐던 조국이를 잡았으면 부인도 들어갈 필요가 없죠. 제가 보기에는 내가 삼 년 전에 유시민 장관하고 어, 백 분 토론 인터뷰할 때, 그, 토론할 때 그런 이야기까지 했어요. 어, 조국 그거 사내 새끼 아니다. 응? 나 같으면 그래 안 한다. 응? 내각시가 잘못되었으면 내가 들어가겠다. 내각시 손대지 마라. 나는 대신 들어간다. 어떤 경우라도 가정 공동체의 책임은 나는 내가 지고 사는 사람이다. 어? 내각시 잘못했으면 그 잘못 내가 떠안고 들어간다. 그런데 사내 새끼가 어떻게 마누라 집어넣어놓고 작게는 지는 밖에서 이 트위터질 하느냐? 그게 맞냐? 내가 그런 이야기했던 사람이에요. 그리고 조국이를 그래 경멸을 했는데 그걸 나한테 무슨 어, 그거는 역선택이란 프레임을 짜기 위해서 나를 밀어였는 건데, 그래 조국 수홍이라고 그러길래 그 한자가 좀 틀릴 것이다. 그 조나라 조자가 아니고 어, 내 나라 조자다. <laughs> 내 나라 지키는 그 홍준표다. 그 뜻일 것이다. 그 이야기 했는데 나는 그 프레임에 에, 갇히지도 않고 그거는 팩트가 다르기 때문에 대꾸도 하지 않습니다.